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12월 17일입니다. 일요일 아침 8시 30분이고요. 지금은 바깥의 온도가 마이너스 11도, 제 스마트폰상으로 지금 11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영하 10도, 네, 10도 이상에서의 맨발 걷기를 한번 시도해 보려고 지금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전하는 영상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문 안쪽에, 현관문 안쪽에 온도도 좀 다르고, 네, 지금 바깥에 오늘은 바람까지 있습니다. 네, 이거 과연 맨발 걷기가 될지 한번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맨발 걷기 영하 마이너스 11도에서 진행하기 위해서 제 맨발 걷는 장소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요. 일단 바람이 좀 이제 차가운 바람이 오늘은 살살 지금 불어오는 지금 상황이고요. 네, 잠시 후에 제 맨발 걷는 장소에서 한번 맨발 걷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현재 맨발 장소에 도착해서 지금 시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8시 40분, 네, 집에서 8시 35분에 출발해 가지고 지금 약 5분 정도 걸어서 공원에 도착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늘 여기 지금 어르신들이 여기 배드민턴 하는 장소인데 배드민턴 하러 나오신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그만큼 오늘 날씨가 만만한 날씨가 아닙니다. 이거 지금 마이너스 11도 엄청 추운 날씨에 지금 제가 맨발 걷기 지금 시범을 하러 나왔는데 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지금 맨발 장소로 이동한 후에 제가 아까 잠시 여기 오기 전에 제 오늘 맨발 걷기 위해서 이제 준비한 상황을 이제 여기 좀 전시를 해놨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접지봉 하나 지금 일단 꽂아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네, 이게, 네, 보온 핫팩, 그 다음에 요거 맨발 양말, 네, 맨발 양말 지금 어제 그 안산 맨발 황토길 가서 신었던 양말 그대로 갖고 나왔습니다. 아, 네, 그 다음에 <laughs> 배가 고플까봐, 네, 바나나하고 귤, 그 다음에 요 보온병에 지금, 네, 뜨거운 물을 지금 좀 가져왔고요. 일단 준비는 이런 상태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거 감기 난지 지금 얼마 안 되는데, 이거 또다시 이거 지금 감기가 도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다시 도전을 하고요. 네, 과연 영하 11도에서, 네, 이거 지금 신발, 양말 벗기 싫은데, 이거 <laughs> 오늘같이 이렇게 주저되는 경우는 별로 없었는데, 지난번 영하 5도에서 좀 주저됐지만은 오늘 영하 11도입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위해서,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재밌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제가 이 몇 분 동안 맨발로 걸을 수 있을지, 네, 한번 기대해 보시고, 네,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영하 20도든 뭐 영하 50도든 처음에 양말 벗으면은 시원합니다. <laughs> 네, 별로, 네, 차갑지 않은 상황이고요. 어쨌든 영상 진행하면서, 네, 5분마다 한번 그 체크 사항을 여러분들께, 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맨발로 걸어보요라는, 네, 걸어보아요라는, 네, 표지판이, 네, 참 그렇습니다. 네. 아, 오늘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한 명도 없을까요? 그전에는 그래도 한 두세 분, 다섯 분 뭐 이렇게 모이시고, 여기는 그 배드민턴장에는 그 어르신분들이 뭐 소리 고성으로 질러가면서 아주 열심히 배드민턴 쳤는데, 아, 오늘은 그냥 뭐 전멸입니다. 네, 한 분도 없고 저 혼자 오늘 오직, 네, 영상을 위해서, 네, 이렇게 지금 걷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시각각 한번 변동되는 상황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지금 제가 45분부터 걸었는데 지금 약 2분이 지났는데, 지난번 영하 마이너스 5도에서 걸을 때보다 약 3분 정도 일찍, 네, 그 차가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좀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 우리나라의 그 인구의, 예, 중위 연령을 아십니까? 중위 연령이 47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정확하게 뭐 46.8세라고 하는데, 2023년 기준으로, 네, 올해 기준으로, 인구를 갖다 쭉 나래비 세웠을 때 그 중간 연령이 46.8세라고 합니다. 근데 그 글로벌, 예, 세계 인구의 중위 연령은 30세라고 하네요. 네, 그러면 약 17년 차가 나는데 17살 정도의 차이가 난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고령화가 진행됐다는 거고, 초고령 사회로 이미 진입이 됐고요. 굉장히 지금 뭐 연령대가 높아져 있는 상황인데, 저희 나라가 30년 전에 그 중위 연령이 30세라고 합니다. 네. 근데 지금 현재 그 46.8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100세를 살기 위해서는 약 17년, 아까 말씀드린 30세하고 47세의 그 갭, 네, 한 17세 정도를 좀 우리가 젊게, 네, 라이프 스타일을 젊게 가져가야, 네, 100세를 갖다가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각자의 나이에서 약 17세를 빼면은 그것이 어떻게 보면 현재 글로벌 추세, 글로벌 인구의 그런 어떤 중위 연령대하고 맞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17세를 뺀 나이만큼, 네, 젊게 사셔야 앞으로 오래, 네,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수적인, 네, 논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5분 지나고 있는데 이제 조금 더 걸어 보겠습니다. 아직 걸을만 합니다, 지금. 그래도 제가 그동안 많이 단련이 돼서 그런지, 지금 이 <laughs> 말씀을 하는 순간 지금 발가락 앞이 지금 아주 그냥 얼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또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영하 11도에서는 약 5분 정도 걸으니까 지금 발가락이 아파요. 예, 발가락이 시려운 게 아니고, 네, 발가락이 아파서 잠깐 지금 멈춘 다음에 저는 지금 맨발 양말로 지금 교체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맨발 양말을 좀 신고 계속, 네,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5분 정도 걸으니까, 네, 저번에는 발하고 발등하고 이렇게 분리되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 발가락이 아파요. 그래가지고 일단 스톱을 한 상태고, 네, 지금 맨발 양말로 지금 좀 신었고 다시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저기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5분 지나고 나서 저는 일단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지금 맨발 양말, 네, 어저께 좀 신다가 집에다 놔뒀는데 약간 어저께 황토길을 걸어서 그런지 좀 축축했던 땅에 습기가 지금 양말에 있어 가지고 지금 양말이 바짝 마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좀 뭐 차갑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핫팩으로 일단 좀 진정시킨 후에, 네, 다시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제가 한 지금 5분 가량 지금 그 발을 좀 녹이고 있는데요. 핫팩을 밑에다 이렇게 깔고 신발에다 놓고 이렇게 녹이니까 좋네요. 이 발바닥도 이제 따뜻해지고. 저는 일단은 아까 그 5분 정도 지금 마이너스 10도, 11도에서 지금 약 5분 정도 맨발을 지금 걸어 봤는데, 일단은 지난번 마이너스 5도 때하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또 다른 느낌입니다. 여기는 발가락이 아파요. 예, 이게 차갑다 못해서 아프다. 그러니까 이제 5분 지났는데 발가락이 아픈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바로 지금 이렇게 맨발 양말로 지금 이제 교체를 했고요. 8분부터 한 10분 정도, 지금 11분, 네, 지금 11분 정도 걷고 있는데, 네, 발이 시렵긴 합니다. 네, 그래도 지금, 그래도 맨발 양말이 확실히, 네, 지금 버틸 수 있는 그런 어떤 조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좀 신기해요. 그래도 맨발 양말이라는 게 이게 그냥 맨발보다는 그래도 지금 5분 이상을 버틸 수 있고 지금 한 10분 넘어가기도 시작했는데 그래도 조금 참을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지금 현재.
네, 계속 한번 갈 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걷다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공원에, 네, 해가 지금, 네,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공원 전체 지금 해가 많이 들고 있고요. 지금 걷는 지금 제가 장소에도 이렇게 햇볕이 들어와가지고 <laughs> 잠깐 그 햇볕이 있는데 잠깐 지금 서가지고 지금, 네, 제자리 걸음으로 지금 좀 한번 달래보고 있습니다. 제 발을. 네. 그래도 제 지금 신기합니다. 그래도 맨발 양말 신고 그래도 지금 한 15분여 지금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정의를 내리게 되면은 그 영상 5도에서는 맨발로 걸으시고요. 일단 영상 5도 이상에서는 맨발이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영하 0도에서는 맨발 양말을 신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레벨 2. 네. 그 다음에 레벨 3는 그 맨발 양말 말고, 네, 뭐 맨발 덧신이라고 또 있더라고요. 그 맨발 덧신을 신으시면은 영하 3도에서 버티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레벨 4? 레벨 4로는 영하 5도 이상, 네, 영하 5도 이상에서는 그 털신이 있어요. 실내화 털신이 있는데 그 실내 털신을 갖다가 구멍을 내서 그렇게 신고 맨발 걷기를 하시든가, 아니면은 그냥 양말을 신으십시오. 그냥 양말, 네, 구멍 뚫지 말고 두꺼운 양말을 그냥 신으시고 걸으셔도 접지가 된다고 하니까, 네, 아주 두꺼운 양말 그 미리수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일반 양말은 일단 접지가 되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 그 진짜 두꺼운 거 있잖아요. 뭐 축구 할 때 신는 양말이라든지, 정말 그 부피가 있는 그 두꺼운 양말이 접지는 되는지 한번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고, 나중에 한번 영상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는 지금 솔직히 지금 한 15분 걷고 더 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좀 한번 건강을 생각해서, 네, 나중에 <laughs> 문제가 생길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 여러분들과 함께 맨발 걷기 지금 종료하고요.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이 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어저께 저기 안산 지역에 가봤는데 거기 굉장히 그 비닐하우스 안에서의 그 걷기가 굉장히 그 바람도 막아주고요. 굉장히 그 인상 좋았습니다. 굉장히 그 시설을 그 구청에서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네, 좋은 그 맨발 걷기 장소로, 명소로서 아주 그냥 그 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틈내서 시간 내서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